안녕하세요. 중년건강협회입니다. 여러분들 다들 건강에 관심이 많으시죠? 특히나 암에 관해 관심이 많으실 겁니다. 열 명 중 세 명이 걸린다는 암, 이제 더 이상 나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암세포를 아주 박멸시켜버리는 토마토를 가져왔습니다. 토마토는 워낙 유명하니 모르시는 분들이 없으실 거예요. 세계보건기구에서 뽑은 슈퍼푸드 중에 하나로 바로 이 토마토가 선정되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 덕분에 우리나라에서도 원푸드 다이어트로 토마토를 드시는 분들이 한때 유행이었습니다. 특히 토마토의 리코펜 성분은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 노화를 일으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준다고 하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영양소 중 하나입니다. 흔히들 토마토를 설탕에 절여 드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물론 달달하니 맛은 좋겠지만 건강에는 정말 안 좋은 방법입니다. 토마토의 귀중한 영양소들이 설탕 때문에 흡수가 방해되며 또한 설탕을 뿌려서 음식을 직접 드시는 방법은 혈당을 올리는 매우 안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토마토를 생으로 먹거나 갈아 먹는데 우리 몸의 흡수율이 오 퍼센트 미만으로 매우 미미한 정도에 불과합니다. 그렇다면 토마토를 어떻게 먹는 게 가장 이롭게 먹을 수 있을까요? 여러 의학 전문가들의 추천 방법은 토마토를 익혀 먹는 것입니다. 토마토를 익혀 먹으면 기존의 영양소의 십 배 이상의 영양분을 체내에 흡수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뉴욕대학에서 발표되었습니다. 또한 토마토를 조리하면 세포 손상과 암 및 심장병과 같은 만성질환을 예방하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리코펜 수치가 증가합니다. 열은 토마토의 세포벽을 파괴하여 리코펜이 몸에 더 쉽게 흡수되도록 도와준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마토를 익혀 드시는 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후라이팬에 올리브오일 조금과 약간의 소금과 후추를 뿌려서 반찬으로 한번 드셔보세요. 꽤나 먹을만 하답니다. 다음으로는 토마토의 효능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토마토는 고혈압에 매우 큰 도움이 됩니다. 이천십구 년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리코펜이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육십 세에서 칠십구 세의 여성 백팔십사 명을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일주일에 백사십 밀리리터의 토마토 주스를 섭취하면 수축기 혈압이 십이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두 번째로 토마토는 뇌졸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동부 핀란드 대학의 연구원이 수행한 한 실험에서 토마토와 토마토 기반 제품이 풍부한 식단을 섭취하면 남성의 뇌졸중 위험이 감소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세 번째로 토마토는 암세포를 전부 잡아먹습니다. 브리스톨 대학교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혈중 리코펜 수치가 높으면 전립선암 발병 위험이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자들은 혈중 리코펜 수치가 가장 높은 사람들이 가장 낮은 수치를 가진 사람들에 비해 전립선암 발병 위험이 오십삼 퍼센트 낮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네 번째 토마토는 피부에 매우 좋은 식품입니다. 토마토에는 피부 건강에 필수적인 비타민 A와 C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 따르면 토마토를 먹으면 자외선 손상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피부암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맨체스터 대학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토마토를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일광화상 및 기타 형태의 피부 손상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연구에는 십이 주 동안 매일 토마토를 섭취한 스무 명의 참가자가 참여했습니다. 연구원들은 참가자들이 토마토를 섭취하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햇볕에 대한 보호 기능이 삼십삼 퍼센트 증가하고 피부염증 지표가 감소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또한 주름과 검버섯에도 효과가 좋다고 하니 오늘부터 아침마다 토마토 주스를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토마토는 침침한 눈에 매우 좋습니다. 토마토는 눈 건강에 중요한 두 가지 항산화제인 루테인과 제아잔틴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여러 연구에서 이러한 영양소를 많이 섭취하면 노인 실명의 일반적인 원인인 연령 관련 황반 변성의 위험이 감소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무엇보다 나이가 들면 백내장이 걸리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토마토는 백내장에도 효과가 매우 좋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토마토는 다이어트의 안성맞춤이다. 토마토 다이어트 들어보셨나요? 토마토의 라이코펜 성분은 지방세포가 증식하는 것을 방지하고 빠르게 분해되도록 도움을 주기 때문에 똥배 제거에 탁월한 기능을 발휘합니다. 평소 식단에 토마토를 추가한다면 포만감을 늘리고 식욕을 억제할 수 있으니 지긋지긋한 똥배가 고민이시라면 섭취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일곱 번째, 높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확 낮춰준다. 이탈리아 나폴리 대학의 연구원들은 매일 토마토를 섭취하면 총 콜레스테롤 수치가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 연구에는 이 주 동안 토마토가 풍부한 식단을 섭취한 스물한 명의 건강한 성인이 참여했습니다. 연구원들은 토마토 섭취가 총 콜레스테롤 수치를 크게 감소시킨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여덟 번째, 토마토는 당뇨 환자에게 최고의 식품이다. 일리노이 대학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매일 토마토를 섭취하면 제이형 당뇨병 환자의 혈압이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연구에는 팔 주 동안 토마토 추출물 보충제 또는 위약을 섭취하도록 무작위로 배정된 제이형 당뇨병 환자 오십 명이 참여했습니다. 연구원들은 토마토 추출물 보충제를 섭취한 사람들이 위약을 섭취한 사람들에 비해 수축기 혈압이 크게 감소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정말 많고 많은 토마토의 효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토마토는 익혀서 먹어라.
그리고 식사와 함께 섭취하면 포만감을 늘려주어 다이어트의 제격이다. 아침 대용으로 토마토를 먹는 건 정말 현명한 식습관 방식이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또한 오늘 내용을 가족과 친구들에게 공유해주세요. 모두가 건강해지는 대한민국을 만들 때까지 저희 중년건강협회는 끝없이 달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도 이에 동참해주셔요. 그럼 저희는 다음에 훨씬 더 알찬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저희는 중년 노년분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중년건강협회입니다.